여러분, 지난 16일 새해 첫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렸습니다. 기준금리가 3%로 동결되었는데요. 이에는 환율 불안과 정치적 불확실성을 고려한 결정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. 국내 인플레이션 자체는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는 있지만 경기 하방 리스크까지 확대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. 이와 함께 원달러 환율의 상승 등 외환시장의 변동성 확대에 대한 경계감이 커지면서 금리 인하를 잠시 미룬 상황입니다. 이렇게 점점 더 불확실해져가는 우리나라 경제, 향후 기준금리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요? 점심 먹고 뭐해? 식후 리포트. 현재 한국은행은 국내 경제 성장률이 2024년 2.2%, 2025년 1.9%의 전망치를 하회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2월 금통위에서 기준금리 인하가 이뤄질 가능성이 더 커진 거죠. 다만 대내외 불확실성이 해소될 수 있을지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물음표입니다. 결국 기준금리 인하는 2월 금통위로 미뤄진 지금 상황, 과연 2월 이때까지 대내외 불확실성이 충분히 해소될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이번 기준금리 동결에도 불구하고 국내 경기 하방 리스크 완화를 위한 금리 인하 필요성이 언급되고 현 시점에서는 2월 기준금리 인하는 기정사실로 보고 있습니다. 이에 저희 교보증권은 연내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2.25%까지 낮아질 것이다 라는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번 1월 금통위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한 것에 대해 정말 기준금리를 한 템포 쉬어가야 했는지에 대한 의문은 제기되고 있습니다. 최근 국내 정치 이벤트 등으로 환율 변동성이 다소 크게 높아졌지만 원달러 환율 상승의 핵심 요인은 여전히 달러 강세의 영향이 더 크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. 또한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등 대외 정치 리스크로 향후 불확실성이 증대될 가능성도 작지 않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. 따라서 당분간은 경기 하방 리스크 대응에 통화 정책을 집중할 필요가 있으며 2월 금통위와 수정 경제 전망에 조금 더 주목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.